이 미래엔 교과서 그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중단원 마무리 표준하고 발전 풀이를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일단 하기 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거에 대해 좀 알고 갑시다. 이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점근선, 점근선, 응? 점근선 구하는 거. 여기 봐봐. 여기 점근 이런 꼴로 나왔을 때 점근선 구하는 거. X는 분모가 영이 되는 애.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 그리고 y의 점근선 누구냐면 여기 x끼리만 비교하는 거야. 봐봐. 분모의 x 앞에 일 있지. 분자의 x 앞에 마이너스 일 있지. 그래서 y 점근선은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돼. 그리고 기울기 구하는 것까지 알려줄게. 기울기. 기울기는 이 x의 점근선 있지. 어, 이 x의 점근선을 이 분자에 대입해. 분자에. 그럼 x 마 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가 되겠지. 그거를 분모에 있는 x 앞은 일로 나눠. 얘가 기울기. 자, 점근선이 주어지면 대칭점이 있지, 그지? 같은 거지. 다 같은 거. 이렇게 되고, 내가 이 식을 이런 식으로 바꿔볼게. 마 삼, 일이 되니까 사가 되지, 그지? 뭐야, 어디 갔니? 얘는 플러스 일이 돼야 되니까 사가 되지. 그럼 얘는 식이 바뀌지, 이렇게. Y는 x 더하기 삼분의 사에 마이너스 이렇게 바뀔 거야. 위에 분자에 x가 인, x가 있는 거를 일반형이라고 하고, 얘는 지금 분자에 x가 안 나오지. 얘를 뭐라고 그래? 얘를 표준형이라고 하는데, 봐. 둘이 똑같겠지. 일, 표, 표준형으로 주어졌을 때 똑같아. x 점근선 분모가 영이 되는 거 여기랑 같아. Y 점근선 얘가 돼. 이렇게 되겠지. 기울기는 누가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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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기울기 똑같아, 안 똑같아? 응? 그러면 문제는 누가 주어질 것 같니? 뭐가 더 복잡해? 당연히 일반형이 더 복잡하겠지. 거의 다 일반형으로 주어집니다. 이제 여기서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 자, 이거를 안다는 전제 조건 하에 문제를 풀어볼게. 다 지웁시다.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이 유리함수가 <clears throat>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이 그래프랑 겹친대.
유리함수의 대, 유리함수의 대표적인 유리함수를 대표하는 그 점이 누구냐면 대칭점이거든. 그럼 유리함수 식이 평행이동하면 그 대칭점도 똑같이 평행이동해. 그래서 이런 문제는 뭘로 비교하는 게 편해? 이런 문제는 식으로 가는 것보다 대칭점, 즉 점의 평행이동으로 가는 게 더 편합니다. 이렇게 돼. 그럼 봐, 여기 있는 점을 볼까? 여기 있는 점은 아까 알려줬지? 대칭점 마이너스 삼, y좌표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얘의 대칭점은 마이너스 이, 뭐가 돼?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치? 그때 이 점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면 그 대칭점이 마이너스 이, 마삼이 된다는 소리지. 그럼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삼 더하기 m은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m은 일이 될 거고, 또 y좌표 마이너스 일 더하기 n은 마이너스 삼, n은 뭐 나와? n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이렇게 나오네. 그때 둘이 뭐 하래? 둘이 더하래. 그래서 m 더하기 n 값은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육 번. 육 번은 이 그래프를 가지고 식을 세울 건데 그 식을 무슨 형으로? 문제 나온 게 뭘로 나왔니? 지금 일반형으로 나왔죠? 일반형으로 세울 줄 알았다. 그럼 세워볼게. 이렇게 돼. y는 x에 더하기, 자, x, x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일반형으로 세워야 되니까 y 점근선 마삼이니까 여기에 x 앞에 마이너스 삼이 붙어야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요 그대로 b라고 잡으면 되겠네. 이렇게 돼. 자, 그럼 b를, b를 구해야 되는데 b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 지나는 점 하나를 봐봐. 여기 지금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이 되겠지, 당연히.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야. 자, 그럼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요, 삼분의 x에다 일 집어넣을 거지, 그지? 마이너스 삼 더하기 b, 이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 마이너스 육이지. b는 뭐 나와? 마이너스 삼 나와. 그럼 a, b가 다 결정이 됐지? a는 아까 나왔지? a는 여기 있는 게 a, 위에 있는 게 a는 마삼, b는요? b는 아까 마삼 나왔는데 b도, c는 여기 있는 거 c는 뭐 나와? 이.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은 마이너스 사가 답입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았지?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역함수랑 같이 나왔죠? 에프엑스가 삼 콤마 일을 지난대. 어, 에프 삼은 뭐가 돼? 일. 식 하나 더 나와야 되겠지. 왜? 구하고자 하는 게 미지수가 몇 개 나왔어? 미지수 A랑 B 두 개 나왔으니까. 근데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 여기서 봐봐. F랑 F 역함수가 똑같대. 그 얘기는 에프 삼이 일이 되기 때문에 F의 역함수의 삼도 뭐가 돼? 일. 근데 이게 역함수 성질이지, 요거. 어차피 주어진 게 에프엑스잖아. F의 일은 뭐 나와? 삼. 이렇게 돼. 그래서 식 두 개 나온 거지. 에프 삼은 일하고 에프 일은 삼. 두 개 나왔어. 집어넣으면 되겠네. 에프 삼이 일이니까 그럼 봐봐. 바로 갈게. 삼 에이 더하기 B 밑에가 사가 되니까 얘는 사, 사가 될 거고. 암산한 거야. 그러니까 암산, 암산해도 되지. 이해 안 되나? 삼 집어넣으니까 사분의 삼 에이 더하기 B가 일이 되니까 여기서 삼 에이 더하기 B는 뭐 나와? 양변 사 곱해서 이렇게 돼. 암산했어. 일 집어넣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이분의 A 더하기 B가 뭐가 돼? 삼. A 더하기 B는 뭐 나와? 육. 두 개 뭐 하면 돼? 연립 풀면 돼. A는 뭐 나오니? 마이너스 일 나오지. B는요? B는 칠이 나오겠네. 그때 A랑 B를 구하십시오. 그럼 얘네 둘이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답이 되네. 팔 번. 쉽다. 여기는 앞에보다 많이 쉽네요. 중단원이. 자, 봐봐. 평행이동에서 어디를 지날 때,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지. 여기를 지날 때, 뭐 이런 문제 나오면 이거 대입이거든. 이런 얘기 나오면 얘 무조건 대입이야. 그럼 무조건 뭘로 해야 돼? 평행이동을 식으로 세우셔야 됩니다. 그냥 가면 안 돼. 왜? 그리고 집어넣을 거거든. 자, 그럼 어떻게 되지? 얘를, 이거 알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대. A의 X 더하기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되는 거야. 끝났지, 그지? 쉽네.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겠네. 팔은 마이너스 일 루트 A 더하기 오. 됐지? 루트 A가 삼이니까 A는 구. 우리 뭐 구하래? A 구하래. 바로 나왔네. 그냥 구. 너무 쉽다. 구 번에 이제 무리함수 식이 줬을 때 식 써야 돼. 얘도 무리함수. 무리함수 중요한 거 누구? 얘. 이거를 뭐라고 할까? 이거 용어는 없거든요, 이게. 선생님은 이걸 출발점이라고도 하고 또는 꼭지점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그냥 내가 만든 용어. 출발. 여기 출발하겠다 이런 게 나와. 로 이렇게. 그럼 얘 출발점, 그러니까 무리함수에서는 출발점이 제일 중요하겠지? 유리함수는 대칭점. 그럼 얘 식 세울게. Y는 x 빼기 사 더하기 최고차 모르지. A. 근데 얘는 지금 방향이 내려가잖아. 봐봐. 방향이 방향이 일로 가지. 일로 가고 또 y 값은 내려가겠지. 그지? 내려가면서 일로 가니까 A의 부분은 일단 왼쪽 가니까 음수가 되겠지. 내려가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겠지. 그지? 여기 있으니까. 그럼 또 뭐 나와야 돼? 지나는 점. 여기 보이지? 누구? 영, 마이너스 이 지납니다. 대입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이 되고요. 영 집어넣어 볼게. 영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는요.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로 바뀔 거고 제곱 십육은 마이너스 사에 이거 루트 제곱 안에 거 그냥 나옵니다. A는 뭐 나와? 마사 이렇게 돼. 그러면 y, 에프엑스 값을 구할 수 있지 우리는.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지. x, 아, b가 뭐 나왔지? b가? 그러니까 얘가 이 식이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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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게. 얘는 어차피 a, b, c를 구하는 게 아니지. A가 마이너스 사. 그 다음 얘는 x 빼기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되지. F 뭐 구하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집어넣을게. 마이너스 구 곱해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육 뭐 나와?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돼. 이제 발전 갈게요. 발전 어렵나? 두 개를 봤는데 어... 일단 얘를 볼게요. 얘를 전 좀 다르게 풀어볼게요. 얘도 똑같이. 어, 내가 아까 유리함수는 뭐라고 했냐면 유리함수는 이 대칭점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로 비교할 거야. 대칭점으로 비교할 건데, 그 봐봐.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얘 잘 보세요. 에프엑스를, 이거 잘 봐야 돼, 이거를. 에프엑스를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럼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으로는 x 대신에 빼기 사가 들어가겠지, 그지? y축으로 얼만큼 피동한 거야? y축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얘는. 그랬더니 걔가 누구랑 같대? 역함수랑 같대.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당연히 그 대칭점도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역함수의 대칭점하고 똑같겠지. 그 대칭점으로 비교하겠습니다.
그럼 가에서 어떻게 될 거냐면 일단은 얘의 대칭점, 원래 에프엑스의 대칭점은 아까 알려줬지. A, 뭐가 돼? A, 이가 대칭점이고 역함수의 대칭점은 x랑 y 바꾼 거니까 이, a가 되네. 이렇게 돼. 그리고 얘는요, a, 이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 이동한 거는 같대. 그럼 점 이동하니까 그대로 a 더하기 사. 이 빼기 사 마이너스 이게 같아야 돼. 끝났네. 그럼 a는 뭐 나와? a 마이너스 이 나왔지. 그 다음 나는요, 에프엑스를 평행 이동하면 얘랑 겹친다. 일치, 일치, 일치한대. 평행 이동하면. 그럼 일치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일치하려면 모양이 같아야 되겠지. 아, 기울기가 같아야 됩니다. 즉 에프엑스 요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같아야 돼. 그럼 나에서 볼게. 집어넣읍시다. 에프엑스 x 더하기 이, 이엑스 더하기 b. 이거 기울기 아까 알려줬지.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점근선 마이너스 이를 분자에 대입한 게 기울기야. 마이너스 사 더하기 b가 되겠지. 그럼 이거의 기울기는, 그럼 얘가 기울기 된다고 그랬지. 여기 삼이 끝났습니다. b는 뭐 나와? b는 그래서 마이너스 칠. 엄청 쉽지. 이렇게 풀면 쉬워. 아니면 되게 복잡해. 식으로 풀어야 되니까. 답지 보면 되게 복잡하죠. 근데 이 개념 알고 있으면 엄청 쉽습니다. 두 개 뭐 하래? 아, a가 마이너스 칠이 아니라 플러스 칠이죠. 쏘리 쏘리. 넘어가니까 여기 b가 플러스 칠입니다. 그래 두 개 더하니까 답은 a 더하기 b는 오가 답이 되겠다. 십일 번 별표. 십일 번은 별표. 시험에 뭐 엄청 많이 나와. 역함수 관련된 문제는. 지금 이 그래프하고 역함수가 두, 서로 다른 두 점 만나야 돼. 앞에서도 얘기했었지, 그지? 함수할 때도. 어떤 함수가 역함수와의 만난다 안 만난다 이런 얘기 나오면 누구랑 하면 돼? y는 x. 어차피 함수랑 역함수가 만나면 여기서 만나. y는 x. 물론 아닐 수도 있거든. 근데 지, 이게 증가할 때는 여기서 무조건 만나. 그럼 봐. 얘는 그래프 그리셔야 됩니다. 이거. 이거 니네 그래프 무조건 그려야 돼. 외워서 풀면 안 돼, 이거. 그래프 그리면서 판단해야 돼. 지금 얘는 이렇게 되겠지. 우리가 알고 있는 애 먼저 그려봐. y는 x를 그렸어. 자, 그 다음 생각하는 거야. 루트 x 빼기 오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려면 일단 봐. 오, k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오, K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몇 개 만나? 얘는 하나밖에 안 만나. 이게 되지. 이 점, 이 점밖에 안 만나. 안 되는 거예요. 응? 여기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어떻게 있어야 될까? 이렇게 있어야 돼. 일단은 봐봐. 얘보다 밑에 있어야 돼. 오 플러스 K가 여기 있어야 돼. 그럼 얘는, 얘는 봐봐. 얘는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겠지. 두 점 만나, 만난다고. 응? 오 플러스 K가 여기 있어도 돼. 오 플러스 K만 볼게. 얘가 여기 있어도 이렇게 만나면 두 점 만나겠지. 왜? 일단 여기 있으니까. 하나, 둘. 아, 이 오 플러스 K란 점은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요, 여기, 여기 다 있으면 돼. 요 라인에 다 있으면 된다고. 오 플러스 K는. 그지? 즉, 얘가 지금 y는 x잖아. X에다 오를 집어넣은 값, x에다 오를, 여기가, 여기가 지금 y는 오 플러스 k가 될 거 아니야. 요점의 좌표는 뭐가 돼? 이게 y는 x니까 오, 오가 돼, 오가 되겠죠. 그럼 k는 뭐보다 작으면 돼? 오보다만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이거 이해되니? 뭔 얘기인지. K가 오보다 크면 여기 있잖아. K가 오보다 크면 여기, 여기 출발하거든? 한 점밖에 안 나. 이해됐지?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 또 볼게. 근데 만약에, 어, 여기서 내려온단 말이야. 내려오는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만나겠지. 그리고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겠지. 즉, 이 무리함수랑 이 y는 x랑 접하면 안 돼. 그럼 이거보다 뭘로 가야 돼? 이거보다 크면, 접할 때보다 크면 몇 점이야? 두 점이 돼. 이해 잘해라. 이거 좋은 문제다. 그럼 우리는 이 접할 때 기준을 구하고 싶어요. 접할 때가 언제일까? 걔보다 위로 가면 되겠지. 구할게요. X 빼기 오는 더하기 K랑 누구랑? X랑 접할 때. 식 일로 가자. 자, 넘겨서 양면 제곱할게. 그러면 루트 x 빼기 오 제곱하니까 얘가 되고요. k 일로 넘어가니까 x 빼기 k의 제곱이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지. 플러스 일. 그 다음 얘는 k제곱 더하기 오. 지금 접할 때가 기준이지. 판별식이 영이 됩니다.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빼기 이십이 영이 돼야 돼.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날라가고 사 케이 일 마이너스 십구는 영. k가 뭐 나와? 사분의 십구. 즉 여기 접할 때 k 값이 뭐가 돼? 사분의 십구야. 이거보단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가야지 두 점 만나겠지. 끝났네. 그리고 오보다는 뭐 해야 돼? 아래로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 답은요. k는 사분의 십구보다 크거나 같고. 아, 같으면 안 되지. 왜? 같으면 접하기 때문에 몇 점 만나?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그지? 그래서 얘는 k는 사분의 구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이 문제 되게 좋은 문제니까 이거 꼭 정리하고, 얘는 그냥 외우면 안 되고 그래프 다 그리셔야 돼. 이 문제는 암기해서 풀면 안 돼요. 이 그래프 다 그리면서 니들이 판단해야 돼. 그래야지만 여기서 변형되더라도 무조건 맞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